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철입니다. 중국 당국이 알리바바에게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를 포기하라고 그렇게 압박을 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홍콩에서 설립된 지 이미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전통 미디어이죠. 알리바바는 인수 당시 재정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를 2억 6,600만 달러에 인수를 했고, 그리고 나서 회사의 정상화를 위해서 많은 캐시를 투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편집권의 독립도 보장했다고 알려져 있죠. 그렇지만 마윈의 알리바바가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를 인수한 다음부터 이 미디어는 친중공 미디어가 됐다는 그런 평가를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일부 사람들은 이 미디어는 친공 매체다, 이렇게 단정짓기도 했죠. 저 자신도 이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를 구독하고 있습니다. 아마 중국 내부의 소식을 그래도 가장 빨리 그리고 넓게 입수해서 전달하는 매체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 사람들이 지적한 바와 같이 중국 당국에 대해서는 상당히 조심스러운 코멘트를 하고 있고, 그리고 중국의 밝은 면, 좋은 면을 많이 보도하는 면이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 그런 지적을 받는다 해도 반론을 하기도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실상은 그렇게 밖에서 보는 것처럼 간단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당초에 알리바바는 왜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를 인수했을까요? 마윈이란 사람의 캐릭터를 볼 때 적어도 제가 이해하는 바로는 미디어에 대한 이해가 깊다거나 언론 또는 사회에 대한 이해가 깊은 사람으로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지난번 상하이의 번드 포럼에서 중국 당국을 공격하는 그럴 때의 논지를 보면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마윈을 어떤 미래 비전을 가진 그런 기업가라기보다는 기회를 잘 잡은 능란했던 그런 장사하는 사람이 아닌가라고 생각하죠. 물론 제 개인 의견입니다. 좀 혹독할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런 마윈이 왜 이 홍콩의 미디어를 인수했는가? 사업상 이익이 돼서 했겠는가? 그건 아니겠죠. 그거보다는 사회상의 영향력을 얻고 싶어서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인 영향력을 확보하고 싶었던 사람, 그런 사람이 이 알리바바, 마윈, 그리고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근처에 존재하는 것이 눈에 띄는 것이죠. 우선은 장저민 전 주석의 손자인 장즈청입니다. 이 장즈청은 알리바바의 지분을 상당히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도 하면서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를 인수할 때 함께 인수했었습니다. 그리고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의 논조를 큰 안목에서 지휘 통제하는 사람은 바로 상하이방의 현실적 1인자 정칭홍이라고 알려져 있죠. 그러니까 제가 만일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의 기자라면 편집자의 눈치도 봐야 되지만 중국 당국의 눈치도 봐야 되고 정칭홍의 눈치도 봐야 되는 것이죠. 그런 뜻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각에서 본다면 중국 당국이 왜 알리바바를 압박해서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를 포기하라고 하는지 이해가 되죠. 내년이면 중국은 20대 전인대를 열어서 향후 5년의 임기를 가지는 새로운 지도부를 구성해야 합니다. 그래서 최근 1, 2년 아주 심각한 권력투쟁이 계속 진행 중이죠. 제가 여러분들께는 이런 권력투쟁이라든가 인사에 관한 이야기는 말씀드리지 않기로 하고 있습니다만 최근 1, 2년 동안 상당히 심각한 정도의 권력투쟁이 있었다. 이렇게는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권력투쟁이라고 하면 당연히 현재 시진핑 주석을 중심으로 하는 시진핑 그룹과 각 계파와의 투쟁이 되겠죠. 알리바바는 상하이방의 영역에 속하고 그 상하이방이 홍콩에서 자유로운 입을 가지는 미디어를 소유하는 것은 현재 시진핑 그룹의 눈으로 볼 때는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이제 홍콩의 선거제도를 바꿨고 더욱 민주화가 탄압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이 시점에서 정치적으로 반대파에 속하는 파벌이 홍콩의 주요 미디어, 게다가 국제적인 영향력을 가지는 미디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눈의 가시처럼 여겨졌을 수 있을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마윈은 상하이방의 권력의 지지를 받는 것으로 지금의 알리바바 제국을 만드는 데까지 성공할 수 있었지만 또 그랬기 때문에 지금의 시진핑 천하에서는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게다가 현재 정세와 상황을 오판하고 상하이 번드 포럼 같은 곳에서 현 정부를 강력하게 비판하는 마윈은 이제 시진핑 그룹의 입장에서는 해야 되는 대상이 되었다고 할 수 있죠. 이미 당국은 알리바바 그룹에게 정부 정책대로 금융지주회사를 설립하고 반농단법을 제대로 준수하며 조신하게 처신하라, 이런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에 실패한 앤트그룹의 CEO 후샤오밍이 자리를 떠난 것도 별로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중국 당국이 알리바바 그룹에게 마윈과의 관계를 단절하라, 이런 압박을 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러한 당국의 요구를 다 받아들이면 아마 3년 정도 지나고 나면 앤트그룹을 다시 상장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마윈의 현재 처지는 전제 정치를 하는 국가에서 권력을 공격하면 어떤 결과가 초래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리바바의 최대 경쟁사인 징동의 류창동은 마윈과 반대의 길을 선택했죠. 그는 이미 미국에서 성추행 사건 때문에 재판을 받는 등 아주 국제적인 망신을 당한 상태였기 때문에 근신하고 자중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국 당국의 마윈에 대한 일련의 조치를 보면서 류창동은 당국에 적극 협조하는 길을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디지털 위안화 시범 사업에도 적극 참여해서 사실 상당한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감당을 했죠. 그리고 당국의 정책에 따라서 회사 내에 공산당 지부를 설치하고 당서기, 부서기를 모셔왔습니다. 그리고 징동은 알리바바의 경쟁을 위해서 전략적으로 강력한 물류 시스템을 구축해 놓고 있었는데 이 인프라는 이미 해방군의 해외 작전 시에 제공하기로 계약이 되어 있거니와 전시에는 이 징동의 물류 시스템이 국가 비상동원 체제의 강력한 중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말하자면 류창동은 현재 당국에 적극 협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류창동은 그에 대한 대가를 약속받았다는 소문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물류회사를 포함해서 징동그룹 산하의 세 회사가 이미 IPO를 내락을 받았다는 것이죠. 바로 권력에 잘 아부를 해서 그에 상응하는 이익을 얻어낸다는, 우리가 지금까지 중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몇 번이고 보아온 장면이 지금 다시 되풀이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중국의 3대 온라인 쇼핑몰 알리바바, 징동, 핑뚜오뚜오, 이 중 세 번째인 핑뚜오뚜오의 총수 황정은 제3의 선택을 했습니다. 그는 어제 3월 17일에 총수 자리를 사직한 것입니다. 마윈처럼 말로만 은퇴하고 실제로는 모든 권력을 행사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 정말로 실질적으로 은퇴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그 증거로 미국 증시에서 부여하는 옵션이죠. 한 주당 10주에 해당되는 투표권을 가지고 있는데 이 또한 포기한다고 말했습니다. 핑뚜오뚜오는 새로운 경영진에 의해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해야 한다고 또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이 황정이 자신의 은퇴 후 계획에 대해서 얘기한 것을 보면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이런저런 사소한 그런 이야기를 좀 했고 사실상 은퇴 후 계획이 잘 준비되어 있는 것도 아닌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핑뚜오뚜오는 주로 농산물 등을 공동구매라는 수단을 통해서 저가로 구매하는 서비스를 해서 단숨에 유니콘이 되었고 미국의 거액으로 상장을 한 그런 회사죠. 그리고 이 총수인 황정이라는 사람은 사상적으로 전통적인 공산주의 가치관에 가까운 그런 철학을 가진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그의 이 핑뚜오뚜오라는 서비스는 가난한 농민과 가난한 구매자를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기도 했죠. 그리고 이제부터 14차 5개년 계획에서 추진이 될 그 중국 정부의 농촌 정책에서 어쩌면 이 핑뚜오뚜오가 가장 큰 수혜를 받을지도 모르는 그런 시기입니다. 핑뚜오뚜오는 작년 2020년에 매출이 265억 477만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97%나 증가를 했습니다. 배로 증가하는 그런 엄청난 실적을 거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정은 박수 칠 때 떠나는 길을 선택한 것이죠. 저는 이 세 중국의 대표적인 온라인 기업, 유니콘 기업들의 총수가 선택한 세 가지 길을 바라보면서 크든 작든 권력과 금력의 관계를 생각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회주의 전제정치 하에서는 권력에 저항하면 어떻게 되는지, 권력에 아부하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그 둘이 다 싫으면 중이 저를 떠나야 되는 이런 세 가지 선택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금력을 가진 사람이 사회주의 국가에서 선택할 수 있는 길이 바로 이 세 가지밖에는 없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우리는 자본주의 체제 하에서 민주정치를 하고 있죠. 그러고 보면 자본주의, 민주주의 국가는 선거를 통제하는 자야말로 권력이고 정부가 권력을 가진 것이 아닌 것처럼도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재벌이 정치가나 언론에 대한 영향력이 일정 수준을 넘으면 이거는 금력이 권력에 아부하든 충성하든 하는 게 아니라 권력이 금력을 향해 무엇인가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중국의 이 세 총수처럼 우리나라의 정치가도 어느 정도 수준까지 성장을 하면 금력에 대해서 저항하든지 아부하든지 아니면 정치를 떠나야 되든지 이런 세 가지 옵션밖에는 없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쓴웃음이 납니다. 그냥 저 혼자 생각입니다만은 그렇다면 우리가 정치가가 우리를 돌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정치가들을 지원하고 보호해줘야 되는 건 아닌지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금력으로부터 정치가들을 떼어놓아야 되고, 그러기 위한 구체적인 수단으로는 언론 미디어를 우리가 잘 선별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중국이 알리바바로 하여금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를 포기하게 하였다면 우리 국민들은 언론을 소비하는 행태에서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함으로써 금력으로 하여금 미디어에 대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게끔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힘을 합치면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주제 넘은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